칼로리가 얼마나 되지?
아, 밥 먹는데 밥 사 먹으라서 칼로리 얘기하고 있어, 정말. 어떻게 되지?
야, 너네 요새 눈 괜찮니?
왜요?
왜요? 나는 이제 거의 눈이 <laughs> 맛이 갔어.
왜요?
아, 벌써 이 언니 대박.
노안이 왔어.
핸드폰 볼 때 이렇게 보잖아. 아니, 매니저한테 이렇게 들고 있어 간다면 이렇게 가잖아.
어떡해! <laughs>
아, 그렇게 한다니까.
거의 그 지경이야, 거의 그 지경.
언니 혹시 잠깐만요. 언니 폰책 키웠어요? 글씨책 키웠어요?
야, 모른 척해.
이 언니 휴대폰 쓰잖아.
<laughs> 조금 키웠어, 조금 키웠어.
저희 엄마는 이제 문자 메시지 키면은 세네 <laughs> 단어씩 하는데 언니도 그런 식이에요.
그 정도는 아니야, 여섯 개야.
아, 여섯 개가 많이 나오네.
그래서 매니저가 언니 저기 백 미터 전방에서도 보인다고 카톡에. 좀 줄이셔야 될 것 같아, 프라이버시 때문에.
근데 오늘 내가 얘도 진짜 우리 처음 만났을 때 자기는 먹어도 살 별로 안 찌고 이렇게 먹어도 운동도 안 된다는데 이제 우리 얘기가 이해가 됐네.
어? 왔구나!
왔어, 왔어, 왔어.
아니요. 아, 근데 아직은 아니에요, 언니.
뭘 아니야.
아이, 왔어.
싫어요.
아이고, 어쩔 수 없어.
싫어도 어쩔 수 없어.
아, 그럼. 아, 이거 같이 넣어서 먹으라니까.
너 이빨 뗐니?
이빨 뗐어. 아우, 진짜.
아, 정말.
이빨 싹 떼버린다.